쎄리. 내가 간다. 고기 도가니랑. 쎄리. 어이구, 어이구, 잘 있었어. 어, 쎄리. 똥은 오늘도 안 치워주고. 어휴, 쎄리 오늘 웬일로 사료를. 물도 있네. 쎄리, 쎄리. 일로 와봐. 쎄리. 어머, 새끼 났어? 웬일이야. 어머, 웬일이야. 쎄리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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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웬일이야, 이게. 어쩐지 저번에 배부르더라, 너. 쎄리. 알겠어, 가만히 있어. 알았어, 알았어. 어머, 쎄리. 웬일이야. 쎄리. 얘가 처음 만났을 때 되게 말랐는데 배가 부르더라고. 웬일이야. 둘, 넷, 하나, 다섯 마리 났어? 아, 왜 났어, 힘들게. 어, 깜짝아. 새끼 났네. 잡종이죠?
잡종이겠지 뭐 이제.
그치?
묶어놨는데도 씨 새끼 가지고.
그니까
응.
큰 개를, 시골에 있는 큰 개를 중절 수술해주는 거를 조금 나라에서 지원을 해줘야 돼. 도가니탕이에요, 도가니. 도가니랑 양지고기.
몸보신, 몸보신 하네.
내가 우유도 주고 가요.
안 먹더라고. 새끼.
어? 뭐를 안 먹어? 내가 줄, 우, 와서 무, 우유 잘 먹네? 우유 남겨요?
먹이더라고. 그래서 버렸지.
우유를?
어.
우유를 안 먹는다고? 어떻게 우유를 안 먹을 수가 있지? 아, 이거 얘 한 번 애 낳으면 계속 그놈이 와서 애를 낳을 텐데 큰일 났네. 새끼 나도 처치곤란이에요.
그럼.
왜 처치곤란이냐면 내가 다 키울 수 없고 가져간다는 사람도 없고 안 가져가요, 동네에서.
안 가져가?
가져간다는 사람도 없고 분양도 안 되고.
응.
아유, 참 큰일이네. 왜 낳았어, 애기를. 쎄리야. 아, 속상하다 진짜. 예쁘다. 예쁘다. 음. 얘 나 되게 좋아해. 왜 낳았어, 애를. 응?
우유 먹어. 애를 왜 낳았어, 세상에. 도가니 맛있어? 애를 왜 낳았어, 애를. 아, 스트레스 받네, 또. 맛있어? 너 도가니 좋아하네? 내가 또 모아올게. 아가, 세리야. 이거 얼굴 봐봐. 아휴, 진짜. 어쩌면 좋아.